썩은 동태 눈깔. 열여섯 살에 학교 복도를 지나가다가 훅 들어온 한마디. 그때 너무 후벼 파서 지금까지도 마음의 상처가 됐는데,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, 내 눈에 귀신이 또아리를 틀고 앉아있는 게 그 아이의 눈에도 보였던 거지. 그 사탄 지금은 없을까? 내가 JMS 성경 강의를 처음 들었을 때 만났던 분이 그때 지금에서야 말하는 거지만 내 눈이 풀려 있었고 귀신에게 당한 얼굴이었대. 그 얼굴이 지금은 없어서 한 번씩 그런 얼굴이 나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란다고 하더라고. 십 년 새 이렇게 된 거야. 귀신들은 쫓아내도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참 치료하기 어렵다고 하는데 기적이지. 마치 예수님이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해 주시듯이 나도 성경 말씀으로 치료해 주신 거야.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 병고침을 받은 사람 중에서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그냥 자기 갈 길로 갔는데 한 명은 그 가치를 알고 예수님께 남아서 감사를 드렸거든. 감사를 모르는 나지만 그 한 가치를 알아들이는 한 명이 되고 싶어. 지난날을 생각하면 내 눈이 정상이 된 게 정말 기적이고 너무 감사하고 가슴이 벅찰 정도야. JMS 성경 강의는 그러니까 누가 뭐라 해도 나한테는 정말 하나밖에 없는 귀한 보화인 거지.